거봐, 오자마자 재능 펼쳐. 시작됐다. 시작됐다, 시작됐다. 엄밀히 <laughs> 조심했다. <laughs> <시작됐다, 시작됐다, 시작됐다. 웃음> 아... <laughs> 대단하다. 기가 많다. <laughs> <laughs> 집안만다쳐있 <하신> 사람이 아니야. <laughs> <laughs> 밖으로 나가야지, 내가 쳐나가야지내 여러분들 이건 뭐야? 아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나치물이어요아개 <침> <laughs> 웃기네. 거아 너무 나요아뭐채미식대보사잖아채미식말 내가 늙 <laughs> <내가 늘 웃음>

안 보여 눈물 나고 눈까지치 하는 대한 여러분 아 성별을 가리지 않네 <laughs> <laughs> 호호참 재밌네요 오호 호호 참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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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면명을 하는 거야 혹시 윤석이 안 죽을래? 윤이아 그게 아, 미쳤나봐. 아, 군이야 <laughs> 아, <제명꾼이야>. 진짜. <laughs> 나 아까 <laughs> 대, 대통령 대모사가 제일 웃겼었지 뭐요? 대통령 상대모사이명가나 이명박. 가자 MB. MB 한번 가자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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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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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<것> 같아. <웃음> <웃음> 아. 아나 무서워도 다 아, 씨. 어여기어 그거 재밌는 건데 그거 롤러코스터. 어 맞아 맞아. 여기요? 맞나그몇번 <laughs> <와>, <laughs> 나 봤는데. 어, 임산부인가요? <laughs> <laughs> 아, <아유, 웃음> <laughs> 맞아, 맞아. 죄송웃기다 자, 따라해볼까요? 잘한거. <laughs> <laughs> 어, 옛날에 그거 같아. 포켓몬스터의 그, 피존인가? 잘한다. <laughs> <laughs> 아르르르보다 피존이 더 힘든데? 아. 피. 자, <laughs> 마이크 끄고 연습 좀 해볼게요. 예. 아, 그러지 마. 음, <laughs> 마지막이 이게 하이라틴데. 서로 달라 우리는 모르지. 맞아! 음, 맞아! <laughs> 너 좋아하는데?